오늘 이거 먹을 거야. 대충 알리오, 제가 맨날 알리오 파스타 먹잖아요. 알리오 파스타에서 면만 뺀 거거든요. 레시피: 소금, 후추로 간을 한 새우, 마늘, 페퍼론치와 함께 올리브 오일을 넣어서 낮은 온도로 해서 끓이는 음식. 간단하구만. 마늘.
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're not okay. And tell me what's wrong and why.
아! 튄다! 진정이 됐나? 진정해! 새우 익으면 마늘이 탈 것 같은데. 아, 맞아. 아차차. 레시피를 봤는데 맞아. 거기서 새우 혼자 하라 했지? 까먹었네. 아, 오늘 그린 빈도 넣으려고 그랬는데 까먹었네. 아차차. 아, 내가 접시 가져오면서 생각했는데 나 빵 안 구웠어. 깜빡했다. 아차차. 일단 마늘이 타니까 분리 작업을 먼저 할게요. 아, 그린 빈 넣었어야 되는데 지금 그린 빈 넣기엔 늦겠지? 이때 그린 빈 넣어야겠다. 넣어야겠어. 넣어야겠어. 괜찮을 거야. 그제처럼 뿌리 씹는 식감 안 날 것 같아. 어? 세세식 같다고요? 저랑 결혼하려면 일단은 파스타가 7일 중에 5일이 나올 거고요. 그 중에 2일은 연어를 먹어야 돼요. 어때요? 본인이 요리하겠다 이런 거 안 돼요. 본인이 하는 거 안 돼요. 그거는 진정한 true love가 아니에요. 진정한 어머 쉣. 요거 이제 빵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. 너무 바삭하면 좀 그러니까 적당 바삭으로 먹겠어요. 적당 바삭. 감바스는 오일 기름에 찍어야 돼요. 너무 맛있어 버리고 맵고 대망의 그린 빈. 요거는 무조건 맛있을 거다. 좋아 좋아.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오늘 너무 맛있어. 오늘 성공적이야. 매운 거 빼면. 마늘 존맛. 마늘 더 넣을걸. 아, 더 없었지. 여러분 아침 안 드셨어요? 아, 나 근데 진짜 지금 어떤 게 포만감의 원인이지? 파스타 먹을 때는 이 정도 아니었는데. 다음번에는 감바스 할 때 한 개만 해야겠는데? 더 배로 돼. 아, 설거지 누가 해주실 분? 아, 설거지 해주실 분 구함. 좀 이따 해야겠다. 밑에 살짝 두고 오면 된다고? 아니야, 위에 올려놔도 우렁어미가 와가지고 해줘요.